자, 안녕하십니까. 아, 그저께인가 이틀 전인가 저희 그 샤시 그 문, 이제 문 그거를 측정해 가지고 갔는데 벌써 오늘 시공을 하러 왔다고 하네요. 이렇게 빠를 수가? 어? 샤시 사장님 빨리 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좀 빨리 해달라 그랬거든요. 왜냐면은 2층에 그 미용실 그 새 들어오시는 분들이 갑자기 연락이 왔어요. 바닥 다 했으니까 빨리 문 좀 달아줬으면 좋겠다고. 갑자기? 그래가지고 갑자기 얘기 드려서 갑자기 재고, 근데 갑자기 또 왔네? 아, 좋아. 아주 좋아. 잠깐만, 오늘 근데 주가 아저씨 왜 안 나왔어? 자, 저기 미용실이 오픈했어요. 아직 저 안 들어가 봤는데 3일 전에, 아, 좋아요, 좋아요. 3일 전에 그때 이틀 전에 측량할 때, 측정할 때 올라가 봤는데 다는 아니고 조금 해놓으셨더라고, 인테리어를. 그리고 이게 필리핀이니까 가능한 거예요. 왜냐면 다 안 됐어도, 오픈 준비가 안 됐어도, 아, 근데 여기 청소도 좀 해지, 하고 해지. 오픈 준비가 다 안 됐어도 영업이 가능하거든요. 응? 영업을 하고 있다고 전 얘기를 들었는데, 예. 아, 이게 근데 조금 아쉬워. 제가 여기도 원래 복도인데 서비스 면적으로 쓰라고 얘기를 드렸거든요. 그리고 제가 타일을 여기까지 깔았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 맞춰서 타일을 깔 줄 알았더니 이렇게 그냥 세면으로 하셨네? 응? 요거 보는 순간 조금 살짝 스트레스 받았어. 그리고 여기가 둔턱을 그냥 만들어 버렸어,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은 뭐 지금이야 괜찮은데 나중에 나가시게 되면은 여기랑 다 안 맞아가지고 문제가 돼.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자, 깔끔하게. 오, 그래도 많이 하셨네. Hello. 따라란 따란. 네, 아직 안 됐어요. 다 안 됐는데 오픈하신 거지 뭐 그냥. 응? 이게 필리핀 스타일이야. Oh my God. Oh my God. 아, 그래도 이렇게, 아, 나 미치겠다. 아니, 우리 호주 아저씨 인테리어를 잘한다 그랬더니, 아, 미치겠다. 필리핀 스타일. <laughs> 그리고, 야, 에어컨을 이걸로 다셨단 말이야? 대박. 와, 진짜 대박이다. 야, 이게 <laughs> 참 그냥 벽걸이 달 줄 알고 <laughs> 저기, 호수 나가라고 저렇게 준비를 해놨건만, 내 생각이었어. 그래도 그냥 타일 깔아놓고 하니까 집 같네, 집. 응? 좋아. 좋아졌어요. 잠깐만, 아, 제가 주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아, 궁금해. 화장실을, 여기 화장실인데 어떻게 했을지. Hola?
몰라? 아무도 없대. 따라라따란, 따라라라랑, 따라라라, 러버스 같은데. 예, 그냥, 예, 로컬스럽게 해놓으셨네. 예, 괜찮아. 응, 잘하셨어. 그리고, 예, 여기가 원래 주방 자리인데, 예, 그 페인트 잘 칠하셨네. 좀 퍼티 좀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괜찮습니다. 자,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고. 이게 하려면은 시간이 한참 걸릴 것 같은데? 아직 뭐, 아, 지금 베테랑들이 안 왔구나. 응? 베테랑들이 안 와가지고 시간이 한참 걸릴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지금 약속이 있어가지고 나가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마무리 하는 거는 제가 못 볼 것 같아요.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마무리는 다음에 마무리 되고 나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볼 땐 시간이 이거, 몇 시간은 걸릴 것 같은데요. 어? 예. 지금 이제, 아, 거의 다 됐네. 아, 이 외벽에 이렇게 프레임은 다 짜져 있으니까, 그래도 오래 걸릴 것 같아. 근데 제가 약속이 있어가지고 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된 모습은 다음 영상에서. 그럼 빠이빠이.